오, 와. 그러면 더 비, 좀 이렇게 비교하실 수 있겠다. 그 저기랑. 저희는, 어, 와. 오, 어려. 육, 저는 딱 육 개월 만이에요. 음, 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엔칸토. 그러니까요. 그죠? 그때 여기 막 공사하고 있었거든요. 어, 완료됐네. 어, 식당도 뭐 새로 했다고 하고, 강의실도 또 이제 새로 지어졌다고 해서 한번, 아, 오늘 또 이제 엔칸토를 열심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픈해보이는 공간이고, 그러면 이 프론트 데스크에서 뭐 낮 시간 동안에는 저희 이제 뭐 프론트 데스크 직원, 뭐 receptionist가 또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밤 시간 같은 경우에는 저희 또 시큐리티 가드가 또 계시고.
이십사 시간. 음. 음.
여기는 저희 필리핀 현지에 정식 등록되어 있는 간호사 선생님이세요.
음.
네.
어. 음.
그래서 저희 간호사 선생님께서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네, 상주에 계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밤 열두 시간.
그래서 두 분이서 한 분은 여덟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그다음 다른 한 선생님께서 오후 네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것들을 작성을 해주시면, 미리 작성해 주시면 저희가 흰죽 같은 게 필요하다고 하면 죽 같은 것도 미리 준비해서, 또는 이제 어머니께서 방에서 그냥 개인적으로 또 식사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희가 미리 룸 서비스처럼, 예, 그래서 미리 이제 음식 같은 거 준비해가지고 방으로 직접 다 갖다 드립니다.
음. 음. 어. 어. 아. 음. 어. 아, 갖다 주세요?
네. 네네.
어머, 진짜 룸 서비스인데?
네.
<laughs> 최고다. 와.
그런 식으로 이제
아.
같이 차 타고 같이 이제 병원 가서 진료 다 받고 끝나면 같이 돌아오는 형태로 이렇게 저희가 동행 서비스 이제 진행하고 있다는 거.
요, 요건 좀 아, 마, 아픈 게 심한 분들?
그렇죠. 예. 근데 뭐 가벼워도 그래도 좀 이왕이면은 큰 병원 가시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교재들이 이제 미리 다, 예, 직접 실질적으로 수업 진행할 때 사용하는 교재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 직접 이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 가시겠다, 그죠? 아, 가고 싶다 하면 그럼 동행이 된다. 엔칸토 교재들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 이제 써져 있는 것처럼 저희가 이제 주니어 학생들, 뭐 이제 성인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기본적으로 이제 캠브리지, 저희는 이제 캠브리지 교재로 사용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캠브리지 커리큘럼으로 leveling 시스템도 전부 다 캠브리지로 이제 저희가 따라서 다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요거 이제 좀,
그래서 예, Ready for Starters 레벨의 경우에는 좀 더 그림 같은 게 많고, 원래 언어를 제일 첫 걸음 이제 언어를 시작을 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사물 같은 걸 보면서 사운드로 먼저 접근하는 거거든요.
요건 좀 이제 그림도 많고 좀 기초로 처음 이제 영어 시작하는 친구들은 요 교재로 뭔가.
그래서 이제 Ready for Starters라고 하는 이 레벨은 그런 식으로 이제 그림 같은 거 많이 보면서 소리로 먼저 이제 언어를 접근하는 형태로 그렇게 이제 구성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맞네요. 아, 이렇게 엔칸토 오면 이렇게 영어를 기초로적으로 시작하는 친구들도 무리 없이 요 교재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성인 학생분들, 뭐 부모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희는 수업을 좀 많이 하는 편이시거든요.
재밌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예, 예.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의 leveling을 하진 않고요. 제일 낮은 레벨이 에이 원, 에이 투, 비 원, 비 투 이런 식으로 레벨.
네, 그렇지.
비수기 같은 경우에는 뭐 듣거나 좀 안 듣거나 이런 옵션도 할 수 있는데, 성수기 시즌에 그래도 들으시면, 들으시면 좋은데 만약에 좀 안 들으시면은 분들도 좀 계셔서 해본 결과 여행 다니면서 이렇게 영어 하는 분들이 여기다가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 드렸더니 실제 성수기 시즌에 부모님분들.
Speaking Master. 이건 어드밴스드.
하는 경우에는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잠시 여기 busy classroom으로 데리고 와서
그 좀 그런 완전 어린 아기들은, 아기 같은 친구들은,
놀이 수업 같은 걸로 바꿔가지고 그때 이제 활용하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근데 대단 이제 근데 좀 약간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면은 다시 또 저희 수업을 다시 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만 사 세에서 한 만 육 세 정도 되는 어린이들이 너무 수업이 이제 좀 힘들어하거나 하면 요런 데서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좀 즐겁게
네, 조만간 저희가 여기도 조금 더 이제 뷔페에서 식사는 잘 보이고 그래서 이제 어린아이들
좀 다독여주고 이제 나와서 수업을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장소예요.
뭔가 애들 좀 막 힘들어하면 잠깐 와서 쉬었다 가는 그런.
아, 예, 예. 예, 맞아요. 그런 개념.
많은 분들 좋아하시고요.
예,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제 음료 같은 거 드실 때도 혹시나 텀블러 같은 거 사용하시면 네, 저희가 또 십 퍼센트 따로 추가로 또 이제 할인해드리고 있고.
아이스크림. 어, 텀블러 사용하면 또 십 퍼센트 할인해드리고.
근데 계속해서 뭐 책만 보고 공부하고는 조금 약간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액티비티 클래스도 같이 이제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음, 네. 음,
저희가 이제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우선적으로는 어 저희가 또 고학년과 고학년 학생들도 좀 이제 많이 있고 또 저학년 학생도 많다 보니까 월요일 같은 경우는 academic art and craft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댄스 클래스, 수요일 같은 경우는 Songs and Expression이라고 해서 팝송 클래스, 그다음에 목요일 같은 경우는 쿠킹 클래스, 그다음에 금요일 같은 경우는 swimming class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고요.
음, 예. 음, 네네. 음. 오, 오, 재밌겠다. 쿠킹. <gasps> 음, 음.
그러니까 목요일 같은 경우는 쿠킹 클래스가 진행이 되는데 이것도 뭐 거창하게 막 요리하고 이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날 해서 그날 바로 먹을 수 있는 디저트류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네네네네.
여기 쿠킹 같은 것도 이제 시작하기 전에 어 기본적으로 요리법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한국말로 하면은 뭐 이거 저으세요, 뭐 섞으세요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어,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영어로 먼저 먼저 다 배웁니다. 이제 먼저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 오늘 진행하는 쿠킹을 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재료들, 예, 재료도 재료라고 하는 영어 단어, 이것도 ingredient라고 하는 단어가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런 영어 단어부터 배우면서 뭐 어떤 재료들이 들어갔는지 영어로 먼저 다 배우고, 저희가 매 기본 정규 수업 끝나고 나면 저녁 시간마다 다 수영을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이 시간만큼은 저희 선생님들도 같이 수영복 입고 같이 들어가서 같이 합니다.
어, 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훨씬 더 또 재밌게 즐거워하고요.
어, 네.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 이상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월요일 날 science topic으로 주제를 진행을 하고 있고, 화요일 같은 경우는 팝송, 수요일 같은 경우는 무비 클래스, 뭐 애니메이션 같은 거 이런 것도 같이 보면서 좋은 표현도 배우고.
음, 음, 음. 예. 자, 우리, 우리 세부 막탄에서 사실 가족연수 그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 저희 디스커버 기준은 그렇습니다. 지금 가장 많이 문의가 있는 어학원이에요, 사실. 예, 그러니까 뭐 지금 성수기 때는 자리가 없을 정도로 사실 저희 지금 내년 이천이십육 년 여름 성수기도 거의 마감 임박이에요. 왜냐하면 그때는 외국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오기 때문에 외국 가족분들도. 그래서 진짜 정말 여기 저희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SMEAG 엔칸토 어학원으로 가족연수 오고 싶다고 하면 성수기 때는 무조건 진짜 빨리 오셔야 되고, 어, 비수기에도 좀 인기 있는 시즌, 뭐 올 뭐 추석 같은 경우 지금 다 마감이에요. 예, SMEAG 엔칸토는. 그래서 좀 발빠르게 디스커버 아일랜드로 어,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일 대일 강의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블라인드를 올려도 되고 내려도 되고 이제 올려도 되고.
좀 더 개방감 있게 공부하고 싶다면 이렇게 열어서 하시고, 이제 좀 시야를 가리고 싶다, 밖에 조금 방해가 된다면 이렇게 좀 내리고 하셔도 되고.
이 부모님들도 들어오실 때마다 좀 부담스럽고 아이들 같은 경우는 서로 부르지 않고 저는 이렇게 오픈형으로 돼 있다 보니까 저희 직원들도 언제든지 아이들 눈높이에서 언제든지 와서 저희 직원들한테 영어로 말도 걸 수 있고 편하게 항상 대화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도와드리고
오픈형, 오픈형 사무실의 지금 장점, 엔칸토는 이렇게, 어, 오픈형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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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게 장점이죠. 항상 와서 이제 편하게 질문하실 수 있으니까, 오피스 문이 없으니.
그리고 저쪽에 정면에 저희가 이제 지금 구월부터 새롭게 이제 시작한 서비스인데 원서 대여 서비스가 있어요.
어, 아, 원서 대여 서비스.
저희가 이제 원저, 네, 원서 대여만 칠백오십 원 정도 이제 우선 준비를 먼저 해놨고, 그래서 예, 그래서 메뉴 같은 거 있으니까 여기 뭐 어떤 책
<gasps> 어, 새로운 서비스.
아, 여기 또 책 리스트가 있네요.
같은 거, 예, 책 리스트가 있으니까 이런 거 한번 책 보시면서
너무 좋다.
아,
혹시나 어, 참고해 보시고.
여기 와서 체크해야 돼요?
그렇죠.
왜, 왜 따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건 없고?
예.
없는 거예요?
아, 아직까지 그렇게까지는 안 돼 있고, 예, 우선 여기 오셔서 책 같은 거 한번 보시고 한번 읽어보고 싶다면, 체크 한번 해보고 싶다면 저희 직원한테 얘기를 하시면 저희가 책 같은 거 보여드리고, 그룹 강의실 같은 경우도 항상 화이트보드는 양쪽에 다, 예, 선생님 쪽에도 있고 학생들 쪽에도 있고, 언제든지 학생들도 자기가 어,
음, 예, 예. 어, 어, 너무 좋네요. 아, 양쪽에. 아, 그러네.
아, 그러네요.
글 쓰고 싶을 때, 예, 아이들도 쓸 수 있게끔
오, 왜 이걸 지금 알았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셔서 알았는데 왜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가 말
어, 그동안 저...
위치가 돼 있는데, 자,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처음에 이제 부모님들 와서 보시면은 어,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으니까 혹시 옆반에 사람들
아, 잠깐만. 어. 아, 엔칸토 일 대일 강의실 테이블. 아, 이렇게 끄고. 와, 어허. 어머, 돌아가기도 해. 아하. 이렇게. 알겠습니다.
양쪽도 뭐가 장식 많이
예, 예. 아, 예. 아, 강의실마다 너무 이쁜 것 같아.
네, 각자 자기, 자기 이제 선생님께서 자기가 메인으로 핸들링하는 강의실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나름대로 이렇게 이제 꾸며 놓으신 거예요.
예. 네, 네, 네.
서로 다르게.
네. 예. 헉, 유난히 예쁘다. 뭔가 종이를 막 붙여놓은 게 아니라 이게 코팅한 거? <laughs> 학원에서 해주시는 거예요? 코팅 만약에 이제.
어, 직접 선생님들이 하는 거예요.
아, 하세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대부분 다 이제 가족 연수를 오시긴 하는데, 가족 연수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연수 기간이 이제 성인들처럼 그렇게 길진 못하잖아요.
어. 음. 예, 예.
그래서 대부분 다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사 주 정도 많이 오시고 좀 길면은 팔 주 정도도 오고 이제 하시긴 하는데, 저희가 단기간 동안이긴 하지만 아이들이 뭐 사 주 한다고 해서 영어 실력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이런 것까지 바라기는 힘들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짧은 시간이지만 가급적 좀 이렇게 최대한 영어 실력 많이 늘리는 걸 원해서 나름대로 아카데믹적으로 저희가 핸들링할 수 있도록 좀 체계적으로 좀 이렇게 선생님들 그룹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네. 음. 음. 아, 네네네.
그래서 실제로 저희 같은 경우 이제 수업을 실시간 진행하고 있는 선생님 그룹이 있고, 이 선생님들을 따로 관리하고 있는 팀 리더 선생님들 그룹이 따로 있고요.
음. 아, 네네.
그다음 위에 또 이제 academic supervisor들이 있고, 네, 그리고
네. 아, 쏘리.
여기 일 대 사.
일 대 사.
아, 나 여기는 못 봤었던 것 같아요.
아, 저는 많이 봤어요, 보기는.
살짝 열어주실 수 있으세요?
예, 예.
여기 일 대 사. Sorry, sorry.
Sorry, sorry. I'm so sorry to interrupt you.
Sorry to bother you.
음.
여기가 모두가 이제 기숙사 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팀 리더 선생님이 뭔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 이 팀 리더 그 엔칸토의 팀 리더 그 시스템은 수업은 하시지 않고 이제 여기에 있는 어, 선생님들 관리하시고 이제 수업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이런 걸 관리하시고 이제 지켜보시는 음, 그런 일을 하시고 지금 여기 어, 학생들이 뭔가를 물어봤을 때도 이제 이런저런 음, 관리나 대답도 해주시고.
여기 메인 이제 옆에 이제 다이닝 공간이 있고, 다이닝 공간 바로 가면 이제 아이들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그다음에 안쪽에는 메인 수영장, 여기 메인 수영장 이제 그 추가 저희가 이제 가운데 저희가 그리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하루 삼식, 일요일만 브런치하고 저녁 식사 제공한다 보시면
음,
아,
되고, 식사는 저희가 이제 해외 학생들도 많이 오다 보니까 무조건 한식으로만 나가기는 어렵고 어, 기본적으로 메인 국적이 어디냐에 따라서 요리는 좀 약간 조절해서 드리는 편이고요.
아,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룸 클리닝 관련해서 예, 기본적으로 이제 청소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크게 대청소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일주일에 한 번.
예, 그렇게.